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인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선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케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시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돋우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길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사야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사역했던 시대가 그렇게 순탄했던 시기가 아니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 앗수르의 성장 때문에 급하게 성장하고 힘이 강력해진 앗수르라는 그 나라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또 남유다 또한 거의 멸망에 이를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외교적으로 철석같이 도와줄 것처럼 믿었던 그 애굽은 모른 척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고요. 아람과 연합이 오히려 침공의 빌미가 되거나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초래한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는 음, 시간이었는데요.
여기에 또 앗수르가 갑자기 힘이 세졌으니까 그 비위를 맞추려고 그 종교적인 어떤 이방 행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게 됩니다. 그것의 경로에 하나님께서 이제 앗수르의 침공을 이어지도록 이렇게 만드셨는데, 이 시기에 이사야가 본인의 이름과 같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구원자시다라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서 사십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미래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찌 보면 좀 암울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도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고, 지금 처한 상황을 보아하니 미래도 없어 보이고 하나님이 약속했고 선택했던 백성으로서의 살아가는 삶이 맞는가 싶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신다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책임진다고 하셨는데, 과연 그 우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조들이 받았던 그 약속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라는 의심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약속의 삶을 그들이 살아가고 있다고 믿기 어려운 좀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이런 암울한 시기에 이사야 선지자 예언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어떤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는 장면이 우리가 읽었던 사십구 장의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무슨 일을 하실 것인데 그 일을 종을 통해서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 사십구 장에 주셨는데요. 사십구 장은 사실 그 종의 노래라고 우리 사십이 장을 읽을 때 종에 대한 설명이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를 종의 노래 일 편으로 보고 이제 그 두 번째 편으로 사십구 장의 종의 노래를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종을 부르시는 내용이고요. 사 절 육 절은 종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주님의 충실하심 또 신실하심 그리고 주님의 위로와 긍휼하심에 대해서 좀 나와 있는 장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어, 우리 일 절을 함께 보시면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여기서 나온 섬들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섬은 어떤 대지의 끝을 이야기하는데 보통 이제 육지의 끝이 바다인데 그 바다를 넘어서 또 섬이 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다를 넘은 육지의 끝을 넘은 또 다른 땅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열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온 인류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나타나는 메시지가 온 열방을 향한 메시지이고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한정적으로 이스라엘에게만 전해지는 메시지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리는 모습이고, 또 그 열방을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로 초청하는 장면을 우리가 일 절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절을 보시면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종이 이 세상을 정복할 것입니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정복할 것인데 그 종은 주님의 칼을 쥔 그늘 아래로 숨기시겠다라는 것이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종을 보내심, 보내시기 전까지 종의 사명을 숨기고 있고 그늘로 보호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 전까지 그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장면입니다. 삼 절입니다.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결국 일하실 그 종이 지금으로선 이스라엘입니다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종을 이미 부르시는 하나님이었고 지금 굉장히 한정적으로 주변만 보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미래적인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결과적으로 어, 지금 이스라엘에게 처한 상황을 넘어선 예수 그리스도의 전 인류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어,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방금 읽었으니까 사 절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하나님이 아니면 결국 스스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이 헛된 것임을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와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종의 역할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제한적인 결과와 제한적인 이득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바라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그 동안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종들은 안전하게 보호하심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데 사용할 종의 역할은 제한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선교적이고 열방을 구원하는 자리에까지 나가는 것, 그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교적인 초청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만, 이스라엘 처한 상황에서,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처한 상황에서 어, 선교적인 비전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 그것이 그들에게 어떻게 들렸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누가 봐도 좋지 않은 상황이고 불안한 상황이었으며 당장 이스라엘의 안전이 보장이 안 된 것 같은 상황인데 하나님은 열방의 구원까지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그 칠 절 이후의 말씀들은 사실은 명령이 정확하게 포로 시절이나 어두운 시절에 주어졌다는 사실도 대단하지만 이스라엘이 온 열방을 품을 만한 상황과 여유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음에 여유도 들어있지 않았고 지금 당장 눈앞의 상황이 해결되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누군가의 구원을 따로 눈을 시선을 돌릴 여유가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열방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살고 있다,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상황이면 이 말씀이 그들의 삶에 파고들기 어려웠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며 나의 인생마저도 인도하실 분이라는 고백이 없으면 이 말씀을 듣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오히려 절망에 빠질지, 빠질지도 모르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당장 내 앞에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았고 좋지 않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세계 선교라는 메시지는 아마도 하나님께 대한 확신이나 바른, 바른 믿음이 없었으면 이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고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지 오늘 하루 이것을 좀 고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실 일이 무엇이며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 것이고 나를 어느 자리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이런 질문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시던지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통해서 내가 잘 받아들일 수 있기를, 또한 그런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을 막 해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어려운 상황들, 그 상황들을 보면서 지금의 이천이십일 년의 상황들을 바라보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솔직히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모두 다 한탄하는 말이 똑같습니다. 이것이 금방 지나가겠느냐? 이것이 올해 안에 지나가겠느냐? 내년도 이러지 않겠느냐? 암담하고 어떤 확신이나 희망을 가진 어떤 소식들이 잘 들려오지 않습니다. 예배가 침해받고 신앙을 유지하기 어려우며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그럴 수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지금 암담한 상황에 너무 무서운 생각까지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나와 가까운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들, 나의 사랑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해야 한다는 논리 때문에 더 이상 무언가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차라리 지탄하고 손가락질하면 싸움이라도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욕이라도 하면 대응하기라도 하겠는데 너희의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려면 견뎌달라고 이야기하는 말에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에 너무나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기도하고 그래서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지만 여전한 불안감이 우리 안에 놓여 있음을 우리가 지울 수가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참 신기하게도 오늘 이사야 시대의 말씀이 지금을 사는 우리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가 언젠데 그때의 말씀이 나를 감동하게 합니다. 그때의 말씀이 내가 다시 신앙해야 할 이유를 찾게 하고요. 이 당시의 말씀이 내가 지금을 견뎌야 되는 이유를 찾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발휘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 오래된 말씀이고 이때의 하나님은 너무 오래된 하나님이지만 이천이십일 년을 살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는 너무나 신선한 하나님으로 다가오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지루하거나 또 매번 같은 소리를 하시는 분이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운 분으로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신앙 생활을 해야 할 이유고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될 그 이유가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좀 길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다시 한 번만 더 읽을 텐데요. 이번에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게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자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도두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아멘.
지금을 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다시 힘을 얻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다시 신앙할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될 이유를 찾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을 여전히 유지해야 될 이유를 이곳에서 찾습니다. 이사야 때에 사람들에게는 더 기억에서도 잊혀진 이 사건들을 붙들고 이때의 이 말씀을 붙들고 이천이십일 년이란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내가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신앙이 흔들리지 않으며 내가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될 이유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동일하신 분이며 동일한 은혜를 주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주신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지금껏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일하겠다고 하셨고 그 하나님께서 책임지겠다고 하셨으며 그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이끌겠다고 하셨으니 우리는 그냥 그 믿음을 지켜내는 겁니다. 그 믿을 만한 종의 모습으로 역할을 감당하는 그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가 이 역할들을 감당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일들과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만나겠지만 이사야 때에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이유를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가 더 큰 힘을 얻으며 하나님께 대한 더 믿음이 신실하여지고 하나님께 의지해내며 하나님 때문에 신앙생활하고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됨을 고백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